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각종 캐릭터 뽑기 가이드 영상인데 그 전에 잭의 고성 금고가 십일월 사일 오늘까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잊지 말고 꼭 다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미르 애정 캐릭입니다. 그리고 이 캐릭터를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레이아 때문에 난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타브리스하고 호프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그 선택권을 이십육 년 일월 챌린지 이벤트 보상으로 주거든요. 그때 받으셔도 괜찮습니다. 뭐, 어, 난 타브리스도 원하는데? 그러면 뭐 알아서 화이팅 잘 뽑으시라. 인챈트는 아예 키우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이미르 피브이이, 피브이피 모두 좋은 영웅입니다. 일단 피브이이는 그냥 승려 쓰시면 되겠고, 피브이피는 엘엘알 발가스를 풀어주면서 진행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마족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캐릭터는 디버프 면역인 영웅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디버프가 좀 많이 들어오는 맵, 그러한 맵에서 대활약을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캐릭터는 또 분노를 가지고 있으면 치명타율이 증가하다 보니까 사실상 그 치명타가 엄청나게 잘 뜨는 캐릭터야. 그러다 보니까 딜 기대값이 엄청나게 높은 편이고, 그 다음에 분노가 사 스택인 상태에서 위험 범위에서 턴을 종료하게 되면 재행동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는 캐릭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피브이에서 셀리카랑 같이 쓰면은 진짜 좋은데, 셀리카랑 같이 쓰지 않으면은 진짜 좋은 데에서 약간 좋은데 느낌으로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전용 장비를 받고 나면은 얘가 분노를 사 스택을 터트려서 재행동을 하잖아. 그리고 나서 공격을 하게 되면은 아군이 디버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재행, 아니, 아니, 버프를 줘요, 아군한테. 근데 그 버프는 주는 피해량 증가, 받는 피해량 감소, 이동력 버프 뭐 이런 게 다 걸리기 때문에 서포터 능력도 엄청나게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피브이피 아직도 잘 나가고 피브이이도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가져가도 후회하지 않을 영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인챈트는 뭐 공생방 뭐 대충 챙겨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세라피나 애정 캐릭입니다. 일단 만약 여러분들이 이 녀석이 그, 그 바스트 부분이 엄청나게 크긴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애정 캐릭으로 만약 여러분들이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활령전기 피브이이 콘텐츠에서 사용은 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얘보다 더 편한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사실 없어도 되기는 합니다, 얘는. 그렇지만은 애정 캐릭이면 뽑아서 키워야겠지. 일단 애정 캐릭이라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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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인챈트는 뭐 공생방 위주로 챙겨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안드리올 전용 장비를 만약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피브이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은 전용 장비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얘가 턴을 종료했을 때 아군한테 맹세를 걸어줄 수가 있는데, 그 맹세를 건 아군이 가지고 있는 진영을 안드리올도 같이 공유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초절 문제도 해결이 됐고, 그 다음에 얘가 맹세를 걸고 나서 적을 공격하잖아요. 아니, 얘가 공격하는 거였나? 아니면 쫄따 그 건 대상이 공격하는 거였나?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뭐 어쨌든 보스전 상대로 그냥 적개심을 무조건 터트릴 수가 있어. 적이 잡히지 않잖아? 그러면 얘가 적개심이 그냥 터져요. 이 턴 동안. 그러다 보니까 뭐 피브이이에서는 전용 장비가 등장하고 나서부터는 확실히 좋아진 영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완전 뉴비분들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뉴비분들이 마족, 그 다음에 마법사 그쪽에 좀 올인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기병하고 보병 훈련이 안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완전 뉴비분들 기준으로는 별로인 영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면 근접 캐릭터들은 초반에는 좀 별로긴 해. 늑대인간을 쓰지 못한다라고 한다면. 그리고 안드리올을 제대로 쓰려면 주위 한 칸 내 아군이 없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이 캐릭터는 피브이피는 퇴물이 됐지만은 피브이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챈트는 뭐 공생방 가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클로테르 예전 캐릭입니다. 원래 예전이라면 로젠실 때문이라도 명함은 뽑아야 된다라는 입장이었었는데, 근데 요즘은 로젠실도 피브이에서 거의 안 쓰이고 피브이피도 거의 안 쓰이다 보니까 좀 예매해졌어. 그래서 어 그냥 안 뽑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지? 이게 아무래도 이리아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하고 나서부터 로젠실의 입지가 원래부터 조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쭉 떨어져 버려가지고 좀 안타까운 캐릭터가 되어버렸어요. 인챈트는 얘는 지력하고 공격력 모두 다 챙기는 게 좋기 때문에 지공인데 뭐 사실 키울 필요는 전혀 없는 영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이상 일단 클로테르, 아, 예, 이미르가 제일 일단 피브이이, 피브이피 모두 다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제일 높고, 그 다음은 안드리올이고, 그 다음은 나머지는 뭐 다 예전 캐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거 놓치지 마세요.